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테슬라가 로보택시 사이버캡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로보택시 발표 이후 주가를 봤는데 팔 점 칠팔 퍼센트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급락을 했을까, 이거에 대해서 의문이 많잖아요. 그걸 제가 어, 차근차근 이렇게 분석해드리면서 어제 지금 어, 테슬라 로보택시 발표 중요하게 봐야 할 이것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걸 중점적으로 봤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는 어, 주가가 급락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했던 예측이 거의 적중을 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차근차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좋아요랑 그리고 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테슬라 이런 분석도 제가 가끔 시간 될 때 해드릴 수 있으면은 해드릴게요. 제가 전기차를 다 투자하고 있잖아요. 테슬라도 투자하고 있고 중국 전기차, 차이나 전기차 관련해서 투자하고 있어서 전기차 관련 이런 어, 뉴스나 아니면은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뭐라고 해야죠? 동향 이런 것도 잘 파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도 한 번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가 로보택시 사이버캡을 공개했습니다. 야, 역시나 이 재질만 봐도 이 약간 사이버 트럭 비슷하게 나왔죠? 그 다음에 어, 여기 지금 핸들도 없고 페달도 없는 이런 버전이라고 하는데, 이거 또 이렇게 문도 위로 열려요. 멋있게 이렇게 위로 열리고, 그 다음에 이 타이어만 봐도 이렇게 지금 막혀 있어서 약간 미래틱하게 나왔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내부 이런 사진인데, 이거 보면 지금 여기 디스플레이어가 하, 가운데 이렇게 하나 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핸들도 없고 뭐 조향장치나 핸들이나 아니면 페달 이런 것도 없다. 그냥 앉아서 갈 수 있는 두 개 좌석만 있다. 이렇게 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로봇, 지금 테슬라 봇 옵티머스도 어제 또 공개가 됐습니다. 또 이렇게 일렬로 서서 나오는 퍼포먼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거 공개되냐 마냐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이십 명 탑승이 가능한 로보밴, 이게 버스죠. 거의 버스라고 봐야겠죠. 로보밴 미니버스가 공개가 됐다. 그래서 이 디자인만 봐도 야, 진짜 미래틱하다. 어, 미래지향적으로 나왔다. 역시 멋있다. 테슬라가 진짜 디자인 하나는 진짜 죽이거든요. 디자인 하나는 진짜 멋있다. 지금 보면 야, 누구나 이게 타고 싶어 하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왔고, 여기에 문으로 해서 이렇게 내리는 거고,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좌석들이 있다. 이렇게 좌석들이 있고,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있고, 여기 디스플레이가 있고, 야, 이거 조명만 해도 진짜 멋있다. 진짜 테슬라 하면 진짜 디자인이다. 디자인도 진짜 멋있게 나온다. 이렇게 멋있게 나와서 타보고 싶다. 이렇게, 어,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왜 테슬라가 이런 로봇도 지금 또 보여주고, 그다음에 로보택시도 보여주고, 그다음에 로보밴도 공개를 했는데 왜 주가는 팔 점 칠팔 퍼센트 급락을 했을까? 이거에 대해서 의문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 역시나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가 이게, 어, 기대감이 떨어지니까 하락을 했을 거다. 그리고 원래 예전부터 테슬라가 이런 뭐 Investor Day나 이런 거 발표했을 때 원래 주가는 많이 하락을 했었다. 테슬라가 주요 발표가 했을 때 기대감 하락으로 주가는 많이 하락을 했었다. 그래서 작년에도 주가가 하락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냥 기대감 하락으로 기대감이 이제 사라지면서 하락을 한 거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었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봤습니다. 어, 제가 중요하게 봐야 할 이것이라고 해서 어제, 어, 영상에 올렸던 게 중국 자율주행과 얼마나 차별화를 두냐, 그리고 중국 출시 가능하냐, 이게 지금 관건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모두 다 사람들이 중국 출시를 가능하냐 이거에 따라서 시월 십일 날, 어, 중국, 중국에서 출시가 가능하냐 이것 따라서 이것 때문에 주가에 이게 반영되면서 기대감이 컸을 텐데 중국 출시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를 안 했었다. 그리고 향후에 바로 출시된다고 이렇게 얘기도 안 나와서 그것 때문에 기대감이 하락을 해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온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지금 테슬라에서 공개한 로보택시가 지금 보면은 페달이 없고 핸들도 없고 그 다음에 라이다 없는 비전 방식이다. 라이다 없는 카메라 비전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십육 년에 레벨 어, 사에서 오 이 정도 해서 안전관리자 없는, 그러니까 옆에 사람 없는 택시가 이게 어, 상용화가 가능할 거다 이렇게 했는데, 중요한 건 기대감이 실망이 된 게 뭐냐면 이십육 년이다. 당장, 어, 투자자들은 당장 나오길 바랬는데 당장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십육 년에서야 이렇게 나올 것 같다. 이십오 년 말이나 이십육 년에 어, 나올 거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실망감이 너무 컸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제 구독자 분이신데 역시 뭐 이분이 엄청 지금 통찰력이 강하세요. 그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어, 지금 테슬라에 관련, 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라이다 없는 자율주행의 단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어, 일단은 환경 제약이 있다. 그래서 안개, 어둠, 악천후 조건에서 성능이 제한될 수 있다. 라이다가 없으면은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거리 측정 정확성도 지금 떨어진다. 어, 카메라는 라이다에 비해 거리 측정이 덜 정확할 수가 있다. 그리고 명암의 영향, 그러니까 빛의 변화에 대해서, 어, 민감하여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자율주행의 궁극적인 인간 운전자보다 훨씬 낮은 사고율을 달성하는 거다. 근데 테슬라는 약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사고율을 목표로 하는 반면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더 낮은 사고율, 그러니까 중국 자동차 회사들은 더 낮은 사고율인 영 점 영일 퍼센트, 예, 예를 들어서 이거를 목표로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테슬라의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사고율을 목표로 하는 반면 다른 자동차들은 더 낮은 사고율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게 비전만으로는 영 점 영오 퍼센트가 가능한지 모르겠고, 어, 자율주행 차량은 사람 목숨이 달려있기 때문에 사고율을 최소로 만들어야 한다. 이게 중요하죠. 사람 목숨을 담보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고율을 최소로 해야 된다. 그래서 한 번의 실수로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현재 테슬라는 버스 정류장에 사람 광고도 사람으로 인식하는 어처구니 없는 어, 상황이 발생을 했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비전으로 모든 걸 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조 수단이 있어야 된다. 그게 라이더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완전 주-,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어, 그렇게 라이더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가격도 중요하다. 그 다음엔 가격이다. 근데 비야디는 만약에 테슬라가 이 인용 로보택시잖아. 이 인용 로보택시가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비야디는 아마도 만 달러, 일만 달러에서도 가능할 것 같다. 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실망감이 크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또 실망한 게, 어, 기사에서도 나왔다시피 우버나 에어비앤비처럼 구체적으로 이거를 상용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할 거라고 이렇게 저는, 어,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안 나왔고 이십육 년에나 뭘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아, 당장은 이게 상용화가 돼서 돈이 되는 건 아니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망감이 커서 많이 하락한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테슬라의 판매치가 요즘, 어, 잘 팔고 있, 있긴 하지만 작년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판매량이 늘어난 게 이렇게 보이지가 않고, 다른 자동차들 지리나 중국 내에서도 지리나 아니면은, 어, 비야디, 그 다음에 리오토 뭐 이런 회사들이 계속, 어, 지금 판매량이 늘, 늘어가고 있으니까 테슬라도 뭐 여전히 지금 중국 내에서, 어, 전기차를 잘 팔고 있긴 하지만 이 위기감이 계속 들고 있거든요. 이 전기차로만 파는 것도 위기감이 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봤을 때는 모델 투, 모델 투에 대해서도 얘기가 안 나왔다. 그러니까, 어, 지금 중국 내에서 벌어지는 게 가격 전쟁이잖아요. 가격 전쟁에서 테슬라는 가격 전쟁에 뭐 모델 Y나 모델 쓰리로 참전을 하고 있지만 그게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지금 보면은 아예 뭐 니오나 샤오펑이나 지커나 아니면은 비야디나 다들 저가형 모델이 나왔어요. 저가형 전기차들이 나왔는데 테슬라는 저가형 전, 전기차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조금, 어, 좀 저는 이런 게 조금 걱정이 됩니다. 저는 테슬라랑, 어, 차이나 전기차랑 같이 투자를 하고 있지만 좀 이런 게 좀 테슬라에 대해서 걱정이 된다. 그래서 주가는 뭐 팔 점 칠팔 퍼센트 빠졌지만 제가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백 달러 이하로 떨어지니까 백 달러대로 떨어진다고 하면 또 매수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좋은 매수 기회이긴 한데 좀 이런 게 어, 조금 걱정이 된다. 테슬라의, 어, 자체에 대해서 이게 좀 걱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장기적인 플랜으로 또 걱정이 되는 게 테슬라의 지금 차량 프로그램 책임자가 며칠 후 로보택시 공개를 앞두고, 어, 방금 배에서 어, 하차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여기에서 지금 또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며칠 동안 테슬라에서 최고 수준의 인재가 눈에 띄게 대거 이탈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인재들이 테슬라에서 이탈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이 팀의 영광의 시절, 그러니까 인재면에서 어, 테슬라에서 가장 많이 떠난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에서 떠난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 어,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많이 어, 테슬라에서 사람들이 많이 떠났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있나 봐요. 정재원 뭐 이렇게 한국 이름 같죠? 한국 사람들도 여기에서 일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많이 떠났다. 이런 인재들이 많이 떠났는데 그 인재들을 거의 뭐 샤오펑에서 쓸어 담았죠. 샤오펑에서 로보택시 사업 강화한다고 해서 지금도 이제 최고 인재 영입을 모색하고 있는데 어, 이 여기에서 테슬라에서 나간, 그러니까 비전 뭐 이런 데서 라이더나 이런 데서 나간 테슬라 인재들이 다 여기 샤오펑으로 많이 갔으면서 샤오펑은 로보택시 활동을 강화하고 있으며 여기서도 이제 이십육 년에 로보택시를 출시하겠다. 샤오펑에서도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 샤오펑 회장이. 그래서 그럼 보면서 테슬라 인재들이 여기가 많이 가서 유독 지금 봤을 때 샤오펑이 요즘 자율주행을 하는데 어, 기존 중국 전기차 회사들이랑 다르게 중, 기존 어, 중국 전기차 회사들은 라이다를 쓰거든요. 라이다를 쓰는데 어, 이 샤오펑은 이제는 라이더를 빼고 이제 비전으로만 간다고 했거든요. 이게 약간 테슬라 인재들이 많이 샤오펑으로 넘어가서 이 비전 방식이 더 잘하다 보니까 이걸로 샤오펑도 추진을 하는 거 아닌가. 좀 이례적이거든요. 비전으로 하는 게 좀 이례적인데 테슬라의 이런 인재들을 샤오펑에서 많이 받았기 때문에 라이다보다 비전으로 이렇게 밀고 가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어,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비전 방식이 뭐 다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 어, 샤오펑은 이제는 비전으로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니오라고 해서 니오라는 회사도 어 지금 비전 방식으로 추진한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기존의 라이다 방식은 뭐 여러 회사들 비전이랑 라이다랑 섞인 방식들은 기존의 중국 어 전기차 회사들이 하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여러 가지 방식이 추진되면서 어 좋은 방식이 채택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초창기니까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테슬라의 이런 인주, 인재들이 샤오펑으로 많이 넘어간 거는 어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이런 인재들이 많아야 이런 어 뭐라고 해야죠, 발전이나 이런 거를 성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게 좀 테슬라에서 좀 걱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어, 테슬라가 이 지금 로보택시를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중국에서는 이 바이두랑 뭐 여러 회사들이 있잖아요. 바이두 아폴로라는 회사에서도 이미 로보택시를 상용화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여러 지금 중국 회사들이 베이징이나 아니면 심천이나 상하이 이런 데서 추진을 하고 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아폴로 지금 새로운 택시, 아폴로에서 새로운 택시를 야외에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듀얼 플레이트, 선전 및 홍콩, 홍콩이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니까 어, 이치 공육은 최신 센서, 라이더 포함해서 네 개의 센서와 천이백 티오피에스, 그러니까 탑재를 하고 있다. 이런 성능, 성능의 컴퓨터를 탑재하고 있다. 그래서 가격은 삼만 달러 미만이다. 그래서 삼 분 이내에 교체 가능한 배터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내부 뭐 외부 사진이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여기 뭐 중국에서 다니는 상용화돼서 다니는 사람 없는 이런 안전관리자 없는 이런 로보택시가 지금 다니고 있다. 여기에서 다니고 있는데 이게 아마 여기는 페달이랑 페달이 없는데 핸들이 아마 이게 이렇게 접히는 버전일 거예요. 핸들이 여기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 일단 뭐 테슬라가 추진하는 사이버캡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죠. 현재 중국에서는 이게 상용화되고 있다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상용화되고 있다는 게 지금 문제고요. 그 다음에 기사를 좀 보면은 바이두의 아폴로가 지금 비용이 육십 퍼센트 절감한 육 세대 로보택시도 이제 출시가 돼서 계속 이 로보택시가 나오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로보택시 아폴로 고가 베이징에도 완전 무인, 완전 무인 서비스를 허가 획득했다. 이게 작년입니다. 작년에 이렇게 완전 무인 서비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플랫폼이 백만 이상 승차 제공을 지금 하고 있고, 이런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있다. 테슬라는 아직 어, 서비스를 제공을 안 하고 있지만 이미 중국 회사들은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가 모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데이터가 계속 모이고 있다. 그 다음에 포니 에이아이, 포니 닷 에이아이, 에이아이라고 해서 중국의 자율주행 스타트업이 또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아폴로, 아폴로고랑 포니 닷 에이아이랑 그 다음에 위라이드라고 세 가지 기업이 중국에서 가장 큰 스타트업, 자율주행 스타트업 업체인데 여기도 지금 구월에 어, 미국에 아이피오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런 것도 나왔었고, 그다음에 포니가 지금 스타트업 포니가 룩셈부르크의 알앤디 센터를 건립, 어, 설립 계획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한국에서도 합작법인이 설립이 되었다. 젠백스 링크와 합작법인을 설립할 계획이고, 한국에서도 이 서비스가 이제는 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 서비스가 되는지는 아직, 어, 시행이 안 됐지만 시행이 된다고 하면은, 어, 체험도 해보겠죠. 그래서 한국이랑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광저우에서도 이제는 자율주행 트럭, 트럭이라고 해서 포니트론이라고 해서 이 레벨 사 자율주행 트럭도 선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 뭐 N 플러스 N, 일 플러스 N이라고 해서 쭉 이렇게 집 단위에서 이렇게 부대별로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첫 차가 이렇게 가고 뒷차는 그냥 따라가는 형식으로 자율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미 다섯 대의 자율주행 트럭 포메이션을 테스트 허가를 받았다. 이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택배나 그다음에 화물, 그다음에 배달 이런 게 다 대체가 되겠죠. 이렇게 대체가 된다고 하면은 아, 진짜 우리 일자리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제가 빨리, 어, 테슬라 주식이나 아니면은 이 차, 뭐 차이나 전기차든 아니면 자율주행 이런 주식들을 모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다음에 포니가 또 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일억 달러 이런 투자가 확정이 됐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투자도 받고 있고, 사우디에서도 이렇게 진출이 되고 있고요. 예, 도요, 도요타랑 같이 이렇게 해서 로보택시 비즈니스를 중국에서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요타랑도 이렇게 어, 로보택시 이런 추진을 하고 있다. 포니 에이아이에서 추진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위라이드도 얘기를 해드릴까요? 위라이드도 지금 상용화가 되면서 계속 이렇게 지금 어, 로보택시도 로보택시가 다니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에서도 자율주행차 테스트를 시작을 했다. 예, 뭐 재작년부터 시작을 했네요. 위라이드의 이런 특징은 뭐냐면 자율주행 이런 택시도 다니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sweeper, 로보 sweeper라고 해서 자율주행 청소차도 있고요. 자율주행 밴, 로보밴이라고 해서 이런 자율주행 택배 차량들, 짐칸을 옮길 수 있는 이런 상용차도 다니고 있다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테슬라에서 공개한 게 로보밴이잖아요. 로보밴이, 아, 이거 생긴 것만 봤을 때는 진짜 미래지향적이고 진짜 멋있다. 그런데 로보밴 이게 생긴 게 어, 이십 명 탈 수 있는 그냥 로보버스라고 보면 되잖아요. 근데 이것도 위라이드에서 어, 주하이 헝친 지역에서 유료 상업용 로봇버스 시범 운행이 시작됐다. 그래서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이미 로보밴이라고 해서 테슬라에서 나온 이런 로봇버스가 이미 어, 베이징이나 이런 데서 다니고 있다. 지금 볼 수가 있죠. 위라이드가 이렇게 상용화로 해서 완전 자율주행 이런 버스가 다니고 있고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는 아마 중동에서도 다니고 있거든요. 이 로봇버스가 위라이드 이런 로봇버스가 이렇게 다니고 있다. 중국에서 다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마 동남아나 아니면은 해외 이쪽인 것 같아요. 뭐 싱가포르나 아니면 어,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데서 다니고 있는 지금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율주행 버스가 이렇게 다니고 있죠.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된다고 하는데 아마 플랫폼은 중국에서 가져왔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 이 플랫폼을 거의 비슷하게 우리나라에서도 자율주행 버스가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이 플랫폼이 이렇게 되고 있다. 이거, 이, 이렇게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가 그렇게 새로운 게 없어졌다. 지금 이렇게 다니는 거 보면서 자율주행 뭐 이 버스가 다니잖아요. 물론 핸들이랑 이런 안전 보조자가 있겠지만 나중에는 이제 없어지겠죠. 없어지면서 자율주행 이렇게 어, 테스트가 되면서 거의 성공이 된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어, 이것도 상용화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렇게 새롭지가 않다. 그러니까 테슬라에서 공개한 거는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새롭게 나왔지만 그렇게 뭐 중국 대비해서 그렇게 차별화가 된 것 같지도 않고 당장 상용화가 되는 것도 아니라서 그것 때문에 기대감이 많이 떨어졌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로보 스위퍼 이렇게 완전 자율주행 무인 이런 청소 차량도 이런 공원이나 이런 데서 미니로 해서 나와서 이렇게 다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위라이드 좀 개요를 보여드리자면 팔월 십사일 날 캘리포니아에서 승객을 태운 자율주행차를 테스트 허가를 확보했다. 그 다음에 나스닥에 아이피오를 신청을 했고요. 로보버스가 싱가포르에서 운영을 시작을 했다. 아까 싱가포르에서 운영 시작한 게 보였죠? 네, 광동성 동관시에서도 무인 상용화 위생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그 다음에 로보택시 서비스를 베이징 다싱공항에서 요금을 청구 가능하다. 그 다음에 싱가포르에서 로보 스위퍼 테스트를 위해서 어, 씨티엠과 협력을 했다. 그 다음에 르노, 르노가 위라이드와 협력을 해서 프랑스 오픈을 위한 자율주행 셔틀버스 서비스를 출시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들 어, 세계로 이렇게 뻗어 나가고 있다. 테슬라는 아직 이렇게 되고 있지 않지만 지금 중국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향후에 이 년 뒤에 테슬라가 뭐 획기적인 게 나온다고 해도 과연 어, 중국을 뛰어넘을 정도로 차별화가 될까? 저는 그게 조금 의문이다. 그리고 아까 샤오펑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런 미래 로보버스가 이거거든요. 이런 모, 모습이 나와 있죠. 샤오펑에서도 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에 로보택시나 로보버스가 나온다는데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디자인을 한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것 같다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선보인 게 테슬라의 로봇이잖아요. 로봇이 또 선보였는데 사람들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족 보행을 하고, 그 다음에 손을 자유롭게 쓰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로 학습을 하면서 이렇게 되는데, 아, 약 삼만 달러 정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사람들이 봤을 때 원격 조정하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의문도 들었고요. 이런 루머가 돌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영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뭐 이렇게 해달라 해달라 했는데 그렇게 막 자유롭게 대화를 하고 대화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사람들의 대화를 인식해서 뭐 여러 가지 하는 것 같지는 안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에이아이로 자유롭게 뭐 학습을 하고 얘기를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그런 버전으로는 안 나온 것 같다. 근데 일단 움직임이 좀 더 활발해졌고 손 움직임이 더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손 움직임이나 이런 것도 중국 로봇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를 개발해서 중국도 나오고 있다. 이런 손 움직임도 중국도 이 센서를 개발해서 사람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어, 물체를 짚고 이렇게 드릴 같은 거 사용할 수 있게 이런 것도 지금 중국에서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칼이랑 집어서 이렇게 지금 알리나 테무에서 온 박스를 열고 있다. 쿠팡에서 온 박스를 열고 있다. 열고 어, 놓, 놓고 다시 열어볼 수 있고, 여기에서 이제 물건을 꺼낼 수 있다. 이런 어, 물건을 집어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이런 민감한 작업까지도 이렇게 지금 중국에서도 테스트를 거쳐서 이런 로봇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집는 거 보세요. 이렇게 힘 조절도 하고 물도 따르고 따르고 있죠. 그래서 이런 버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테슬라가 나온 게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획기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느낌, 이런 촉감까지도 느낄 수 있는 센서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세요. 바늘을 잡았잖아요. 바늘을 이게 낄 수가 있다. 이렇게 미세한 공정까지도 이제 할 수 있는 이런 버전이 나오고 있다. 이 마자까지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나와 있네. 이렇게 해서 인식을 해서 이게 뭐구나 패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 킬로그램까지 들 수 있다. 이런 힘도 가지고 있다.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근데 손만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문을 하는 거, 주문을 하는 것까지 나와 있는데 이런 것까지 할 수 있다 했지만 여기는 아직 어, 상체에 이런 손 움직임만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어서 테슬라처럼 이족 보행이나 이런 건 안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이게 어, 이거 이족 보행이나 이런 건 연구도 지금 중국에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뛰는 거, 이게 뭐 좀 다른 회사지만 이건 유니트리라는 회사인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족 보행이 되고 점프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결국 다 연결이 되면 이게 합쳐지면서 더 좋아지겠죠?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사람이 밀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로봇도 중국에서도 로우 킥을 때려도 안 넘어지죠? 로우 킥을 때려도 안 넘어진다. 아, 아사바리라고 하죠. 아사바리 걸어도 안 넘어지지 않아서 이런 거 보면서 이런 기술력도 중국에서도 나오고 있으니까 테슬라만 또 획기적으로 나온 건 아니다. 그리고 테슬라 말고도 구글에서도 만들고 있고 엔비디아에서도 로봇을 만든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어, 당장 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당장 테슬라 로봇이 삼만 달러 이하로 출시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또 요원하다. 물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이런 걸 보여주긴 했지만 당장 이게 상용화돼서 돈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것도 실망으로 작용을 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중국의 자율주행과 얼마나 차별화를 두냐, 그리고 중국 출시는 가능하냐, 이게 다 제가 봤을 때는 실망감으로 나왔다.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을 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암울하냐? 그건 아니거든요. 장기로 봤을 때는 좋은 이런 어 여러 가지 지금 상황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 내일 이 부로 해드릴 텐데 어, 자율주행 발전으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지금 시간 반환이라고 해서 이 우리가 어 운전을 했을 때 하는 시간들 있잖아요. 주당 백육십팔 시간을 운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단 열 시간만 어 사용이 된다. 이렇게 해서 어 사용 시간을 다섯 배 내지 열 배가 증가를 하면서 이 비어있는 시간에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다. 우리가 운전을 했었던 피곤한 이런 시간을 이제 다른 걸로 이렇게 가치 창출을 할 수 있다. 책을 읽거나 아니면은 차를 마시거나 아니면 넷플릭스를 보거나 그런 거를 이제는 어 가는 중간에, 차 가는 중간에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은 내일 이 부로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테슬라가 왜 주가가 떨어졌는지 제가 이렇게 어 예상했던 게 거의 적중해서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